아침에 도착했는데 막 너무 좋아.
우리도 갔는데
바람 불고 비 오고 난리 났다.
잠도 못 자. 멸치가지고.
우리 옛날 도토리 할매 있을 때 울릉도 갔거든.
괜찮아. 희한하더라.
요새는
갔는데 배 타고 가이. 좋더라. 막 땅바닥에 앉아가 보스도 치고 그래.
아이고 할머니 외도 갈게.
못 갔거든. 아재요.
음, 비린내 안 나고 너무 맛있다.
수영 갈 때는 조금 데려가
오,
그죠?
싶다 가면 데려가서. 그래가 이제 많이 댕겼다.
밀가루가 거의 안 보이는 고추장입니다.
비린내 안 나고.
우리 영감한테.
음, 바삭바삭. 내가 좋아하는 바삭.
응. 날 데려가려고.
바삭이.
어떻게 할매가 이제 아재요.
응.
아이고 형님 할머니 형님 형제도 영.
날 빨대 있잖아. 물, 물통에 그자?
자,
빨대 내가 사놓은 게 있어.
이 산적.
그래, 살락 할 때는 안 뭉쳐게 사야 된대. 그러니까 안 뭉쳐도 형님은 있지 싶다 하면 그래 있다 하면서 그래 아까 아바이 왔는 거 돈 내줬다
음, 음,
아, 형님 전화해봤어요.
해 빨대.
음,
어.
주,
내가 내가 어제 전화해 안 받던데
어제는 가서 줬다 보고 왔다 카이. 어제는 뭐 자기는 음 자기는 뭐 그래.
전화 오지도 않았고. 병원에는 못 갈게. 그래가 내가 전화 더 해보려고 하더라.
음, 음.
짠.
어제 내가 갔다 왔어.
아니 뭡니까 안 갔다.
병원에는 어디 병원에 가노?
전화. 그래, 그래 말이야.
자, 수제 돈가스입니다.
그렇게 이제 안 그래도 형님 생각나요.
짠.
한다고. 그래 형님도 못 가보고 갔다가
응, 예. 나는 돈가스로 가고 언니는 손이 여가고.
네, 잠시만 일어나시면 제가 바로 붙여드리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
자.
아 붙여야 되는구나.
어, 갱뱅이가.
뭐 여 놔놓고 우리 저는 먹을게.
어, 괜찮아요? 그럴까요?
같이 먹으면 안 되나? 저는 먹을게.
아, 네.
우리 따로 먹.
알겠습니다.
붙이라 마.
아, 됐다 마.
네, 편하신 대로 드시면 됩니다.
우리 전화 한 번 올라가야
고기 두 개 어디로 갈까요?
여기 여기.
네.
맛있겠다.
여기 한 개 주면 갈라 먹으면.